사람들은 밤에 산책하며 달을 감상하는 걸 좋아하죠. 늑대인간과 뱀파이어, 유령과 숲속 요정. 달에 이끌리고 달의 힘에 사로잡힌 이유가 뭘까요? 아, 깜빡했네요. 당신도 여행 가방에 가짜 달을 걸어놓았죠? 깜짝 선물이야. 놀랐어요? 피의 세례를 받은 사람은 모든 게 순조로워요. 이건 우리 피를 끓어오르게 할 거예요. 눈을 감으면 모든 게 금방 끝날 거예요. <laughs> 재수도 없지. 재단에는 재능 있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. 마도술도 모두 독특하고 다채로워서 눈을 뗄 수 없죠. 하지만 쓰레기한테 이름을 지어주는 그딴 마도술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. 전투 자체는 아무 의미도 없지만 전리품은 그렇지 않죠.